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오, 벌레잡이 제비꽃. 어머, 방금 마차가 찢어졌다. 꽃이, 아우, 어떡해. 종류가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오늘 제가 물 주는 방법하고요. 제가 주는 방법, 그리고 모종내기, 또 수태랑 흙 사용, 이거를 제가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벌레잡이 제비꽃이 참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제가 또 얘를 한번 보신 분 아실 거예요. 스마일링 얘를 데려와서 지금 꽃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장마가 져서 그런지 잎이 커지긴 했는데 얘들이 똑바로 안 써요. 꽃이 똑바로 안 쓰고 이렇게 길게. 꽃은 색감 진짜 예쁘죠. 모라네시스랑은 좀 달라요. 꽃 모양도 다르고 색감도 약간 달라요. 모라네시스는 이렇게 생겼죠. 얘는 지금 근데 밑에서 여기 보시면 여기, 얘도 부러질라 하네. 여기 자구가 하나 더 붙어요. 이제 제가 잘 키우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두 개가 거의 되고 있어요. 스마일링이고 얘도 이제 모종 내서 제가 예쁘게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얘는 여기는 티나 하나 심었는데 두 개가 생겨서 지금 꽃대가 쭉쭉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게 피고 지고 진짜 두부통이에요. 이거 별거 아닙니다. 두부통입니다. 이렇게 여기 그냥 포트에 이렇게 있는 거 또 여기서 계속 꽃이 나오고 있어요. 얘도. 근데 이거 좀 넓은 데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잎이 밑으로 쳐져요. 티나 꽃도 이쁘죠? 이렇게 여기 앉아서 애들 보면 이뻐요 정말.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기도 티나가 이렇게 두부통에 심어져 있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근데 종류가 보시면 여기 물이네. 물기가 있네요. 아이고 이거 닦아야겠다. 어떻게 제가 보시면 여기는 흙이죠. 이렇게 흙에 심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수태. 얘 또 특이한 거 있어요. 과테말라. 과테말라 요렇게 촉 하나씩 내놨어요. 지금 하나씩 따갖고 요렇게. 이게 촉내기예요. 요렇게 하나씩. 요렇게.
밑에서 여기를 하나 톡 따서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제가 폰을 들고 있어서 뽑힐까봐. 여기 모라네시스랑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모종을 여기 요렇게 요런 식으로 톡톡톡 얹어 놓으면 여기 하나 나오고 있네요. 촉이 쏙 나오고 있습니다. 얘가 뭐지? 요한나. 요한나 모종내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도 흙이고 여기 수태죠. 얘는 수태예요. 얘는 흙에 계속 물 줬더니 수태가 생겼습니다. 생긴 거고요. 여기는 수태예요. 수태를 제가 이렇게 수태에도 심어 놓고 흙에도 심어 놨는데 이렇게 흙이죠. 여기는 수태고요. 상관없어요. 아무데나 잘 자라요. 여기는 지금 흙인데 요렇게 꽃 피고 있죠. 여기도 요렇게 피고 있어요. 꽃이. 이렇게 보시면 얘는 단지 뚜껑이고요. 얘 모라네시스인데 티나랑 섞어 심어놨어요. 이게 흙이랑 수태랑 이게 그냥 저는 좀 촉촉하게 키우는 편입니다. 지금 장마 져서 제가 조금 말리고 있는 중인데요. 장마 때는 자꾸 물 주는 것보다 안 주는 게 나아요. 장마 때는 해가 없어서 햇빛이 살짝살짝 하루씩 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조금 마르는 게 나아요. 선풍기 바람 때문에 제가 목소리가 떨리나요? 여기는 흙이 살짝 마르고 있죠. 제가 물 줄 때는 이 스프레이 있죠. 이걸로 이렇게 주기도 하고요. 거의 전 바빠서 이걸로 못 주고 이 큰 거 있죠. 제가 물 주는 거 보여드릴게요. 쭉 보이시나요? 이렇게 줘요. 그냥 이렇게 줘요. 이렇게 줘야 1분 만에 다 주죠. 쭉. 이게 보시면 제가 또 특이한 거 키우고 있는, 얘는 사이클로섹타. 지금 꽃대가 요렇게 나오고 있죠. 얘가 여기는 꽃 지금 피고 졌어요. 피고 졌는데 또 나오고 있고 또 나오고 있고 한데, 여기는 꽃대 또 나오고 있네요. 여기도 여기 보이시나요? 얘가 아주 찐보라 찐보라. 카메라가 어디 됐네.
진짜 찐보라로 피는데 지금, 저번에 피었을 때 찍었어야 되는데 찐보라로 피는데 수태에 심어놨고 조금 촉촉하게 키웁니다. 수태를. 그리고 제 모종 낸 거 보이실래요? 모종 낸 거 한번 보세요. 요렇게 그냥 하나씩 따서 이게 손에 쥐면 줄줄줄 얼어져요. 이게 흩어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하나씩 보면 촉이 쏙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흩어놔요. 흩어놓고 한 번씩 물을 뿌려줍니다. 좀 전처럼 이렇게 뿌려줘요. 별 방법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모였는 거는 이렇게 톡톡 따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흩어놔요. 그러면 요 성장점에서 여기도 짤짝 이제 잡았네요. 나오려고 잡았어요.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하나를 그냥 키우시는 것보다 또 이렇게 하는 게 엄청 많아져요. 그리고 요거 그냥 키우시면 또 옆에 촉이 붙습니다. 옆에 붙어요. 여기는 제가 물 주다가 자동으로 흩어져서 저절로 많이 난 건데 보시면 모라네시스랑 에셀리아나랑 섞였어요. 조금 그늘진 데 두면 이렇게 잎이 에셀리아나가 똥실똥실 안하고 이렇게 길쭉길쭉 합니다. 해가 좀 들어오면 이렇게 똥실똥실 하고요. 한쪽에 뒀더니 이렇게 길쭉길쭉 해요. 에셀리아나. 여기는 좀 컸네요. 많이 컸네요. 여기. 그래서 모종 내는 거 방법하고요. 수태랑 흙이랑은 제가 조금 촉촉하게 키웁니다. 바짝 마르게는 안 둬요. 제 하는 방법이고요. 그러니까 잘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스마일링 꽃은 이렇고요. 티나, 얘는 지금 꽃이 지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물 줬더니 살짝 구부렸어요. 그리고 이제 얘가 이제 좀 있으면 필 거예요. 사이클로섹타고 요한나 있고요. 여기 요한나 모종 내놨고 몇 가지를 제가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판매도 합니다. 여기 두부통 얘도 판매하고요. 얘는 아직 모종 더 내야 돼. 판매가 안 되고, 티나랑 이렇게 티나랑 에셀리아나, 모라네시스 얘들은 판매합니다. 가게도 있고요. 이렇게 가게도 있습니다.
모종내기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주 잘 자랍니다. 짠. 벌레도 잡고 아주 좋아요. 예쁘고 감사합니다.